안녕하세요. 에듀윌 김PD입니다. 오늘은 에듀윌 세법 김문철 교수님과 세법학 이병현 교수님을 모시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정말 오랜만에 모신 만큼 교수님들의 근황이 좀 궁금합니다. 어떻게 지내고 계셨나요?
정말 오랜만에 지금 뵙는 것 같고요. 사실 지금 세법은 연말 연초에 개정 작업이 워낙 많기 때문에 세법 책 작업이 지금 거의 다 끝났거든요. 개정 작업 해가지고 다 끝났는데 이제 개정된 책으로 다시 강의가 또 몰려 있다 보니까 뭐 오전, 오후, 저녁으로 해서 계속 강의를 또 하다 보니 목이 지금 현재 제 상태가 아닙니다. 그래서
저도 뭐 세법 같이 해서 마찬가지 뭐 개정 작업 좀 하고 저도 객관식하고 유예반 강의를 진행하느라고 많이 몰려서 있다 보니까 좀 힘들었는데 이제 강의가 거의 끝나가요. 문제는 이제 저는 세법학 강의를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1차 시험 보시고 합격하시면 볼 책을 잘 만드는 게 중요하니까 이제 그 작업을 앞으로 계속 해나갈 계획입니다. 예.
항상 교수님들께서 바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빨리 모시고 싶었는데 <laughs> 조금 시간이 조금 그랬다는 점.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교수님들께 촬영 주제와 관련 있는 밸런스 게임을 하나 드릴 건데요.
네네.
잘 듣고 어떤 상황이 더 화가 나는지 어이가 없는지 하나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유예생인데 2차 접수하는 걸 깜빡했어요. 그래서 1년 뒤에 1차부터 다시 봐야 하는 상황. 2번 상황은 초시 동차를 노리고 있는데 1차 시험 봤던 장소랑 헷갈려서 강제로 유예를 하게 된 거죠. 어떤 상황이 더 빡치실까요?
아, 진짜 상상도 하기 힘든 <laughs> 상황인데요. 중요한 거는 에듀윌에서 공부한 학생인가요?
네. <laughs>
그러면 실력이 잘 된다고 했을 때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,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유예생이라고 한다면 거의 합격 문턱에 있는 거다 보니까 그 학생이 더 안타깝지 않을까. 근데 동차 때는 사실은 이제 시험장 가서 최선을 다해서 보면 합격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제 가능성은 반반이다 보니까 둘을 비교한다면 전자가 더 안 좋은 게 아닌가.
교수님은 어떻게?
아무튼 둘 다 지금 정신을 놓고 산 거잖아요, 사실은. 그죠? 이게 유예생인데 2차 점수를 하는 걸 깜빡해가지고 1년 뒤에 시험을 보잖아요. 그러면은 마음을 추스릴 시간이 좀 있어요. 시험장까지 마음을 좀 추스리고 그래 어쩔 수 없이 다시 봐야지 이렇게 되는데, 두 번째는 시험 당일날이잖아요. 갔는데 결국에 시험을 못 봤다 그러면 타격이 되게 더 크다고 봐야죠.
타격감이 더 크게 느껴질
회복할 시간이 좀 더 많이 필요하다.
그래서 이런 케이스가 발생하지 않도록 원서 접수할 때 주의사항 어떤 게 있을지 한번 다뤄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.
네. 아주 아주.
자, 일단 뭐 공인어학 성적을 등록을 먼저 해야 되잖아요. 그걸 먼저 지켜주시는 게 일단 중요할 것 같고요.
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시험 장소. 시험 장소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래도 근처에서 시험을 보려면 최대한 빠르게 접수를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지방으로 멀리 가서 시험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주의를 해야 될 사항 중에 하나고요.
또 지방 내려가면 컨디션 관리하기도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.
그럼요. 예, 그렇죠.
그렇죠? 네. 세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?
자, 그리고 올해부터 좀 달라지는 부분이 1차 접수하고 2차 접수 날짜가 다른데요. 작년에는 1차, 2차 접수를 같이 했어요. 근데 올해는 달라지니까 그 날짜 놓쳐가지고 이제 시험장 못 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1차 접수 때 응시를 3만 원 내고 이제 하는데, 올해는 이제 1차 붙고 2차 접수할 때 또 3만 원을 또 내야 되는 그렇게 제도가 바뀐 것 같고,
보니까 3만 원씩 더 2차를 걷는 이유가 워낙에 지금 세무사 2차 시험에 채점의 문제가, 특히 2차 시험 채점에 문제가 있다 보니까 작년부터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똑같은 답안지를 복사해서 채점이 이제 두 명이서 하는 거죠.
공정하게 한다.
두 명의 점수를 합산해가지고 거기다 적어 놨더라고요. 작년부터. 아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1, 2차 분리하면서 2차 시험 볼 때 3만 원 또 내게 하는 걸로 이렇게 바뀌지 않았나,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해당 상황을 인지를 못하고 계시면 많이 놀라실 것 같아가지고 유예생분들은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.
네 번째는 또 있을까요?
또 이제 올해는 1차 접수를 하면은 1차 수험 번호랑 2차 수험 번호랑 다릅니다. 작년에는 동차 때는 1차에 접수한 그 번호로 2차는 그 번호로 시험을 봤거든요. 근데 올해는 2차에 또다시 접수를 하면서 번호를 다시 받으니까 착오 없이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. 그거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 가지 이렇게 주의사항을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교수님 주변에 뭔가 원서 접수 관련돼서 안타까웠던 썰 같은 게 있을까요?
예. 꽤 오래전이긴 한데요. 이게 한 15년쯤 전인가? 유예생이었어요. 유예생인데 1차 붙고 유예할 때 그러지 말라고 했는데 혼자서 자기는 산에 가서 공부한다고 산에 갔어요. 혼자 동 떨어져서 가서 공부를 했는데 이게 아예 일주일을 잘못 본 거예요. 원서 접수를 해야 되는 그 주라고 생각해서 산에서 그 주에 내려온 거죠. 이제 원서 접수하려고. 그때는 1차 접수할 때 2차까지 같이 접수했거든요. 그러니까 내려왔는데 그게 일주일이 이미 지난 거죠.
같이 공부했으면 누가 알려줬을 텐데.
어때요? 저 알려줬죠, 당연히.
<laughs>
물론 이제 그 다음에 또 동차로 붙긴 했는데요. 한 달 동안은 얘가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. 달력 잘못 봐가지고 실제로 그랬던 일이 있습니다.
저는 이제 학교에서 시험을 봤기 때문에 고시반이 가까웠어요. 그래서 쉬는 시간에 고시반 가서 잠을 잔 형이 있었어요. 그리고 2교시에 못 들어갔어요. 그래서 시험을 못 보고 나중에는 어쨌든 붙긴 붙었는데요. 여러분들이 잠을 자더라도 시험장에서 자라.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.
오늘은 세무사 시험 원서 접수와 관련된 이야기를 교수님들과 함께 해봤는데요. 소중한 기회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원서 접수 꼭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
에듀윌.